애들 휴가 언제야?
큰 차가 지나가는데 글씨도 안 보이니까 아무것도 안 써졌어. 그치?
애들 휴가에 맞춰서.
진성 레미콘이라고.
왜?
<laughs> 진성 레미콘 차가 난 뭔 차인가 해서 그랬더니 세면 차, 세면 세면 차더라고.
레미콘? 그게 무슨 웃을 일이 아니잖아.
진, 진성 리미콘 차가. 난 진성 레미콘 차가 뭔가 했어서 그랬더니
웃을 일이 아니야, 그게. 거기 가갖고, 그 항암, 아니, 그거 방사선 하러 가갖고도 얼마나 가는 사람 자기가 많이 힘들게 해버렸는가.
세면 까는 것도만. 집에 집에 가면 리미콘이 있잖아. 리미콘이 안 좋아하는데 이제 보이면 뒤집어 뒤, 뒤집어 가지고 놔야 돼.
그러니까. 아까도, 어, 아까도 막, 아까 나한테 말하고 싶은가 봐.
뒤집어 뒤집어 가지고 논다 논다든가 아니면
뭐 돈 벌어 먹으려고 막 하라고 한다고.
서랍에 또 넣어놔야 되는데 우리 신랑도 보이게 이렇게 놓더라고.
하라고 한다고. 항암, 그거, 저 방사선 받으라고 한다고. 돈 벌어 먹으라고. 십, 십만 원인가 내라고 그랬대야.
아, 위에다가 이렇게 한번 볼 때 이렇게 꺼내고 쓰면 얼마나 좋아.
근데 돈 벌어 먹으려고 그런다고.
뭐 진열을 놔 그게 뭐가 좋다고 진열을 놔.
안 한다고. 한, 일 년에 한 번씩 암 검사 해갖고 일기면 또 떼어내면 된다고 막
감춰야지. 안 좋은 건 감추고 좋은 건 내놔야지.
그거는 얼마나 힘들거든. 그럼 나더러 다음에 올 때는 언니랑 같이 오고.